아,
네.
복비를 우리가 내는 거고 거기 들어가는 복비가 거의 백만 원이더라고.
아. 아 다 돈이다 진짜.
야, 장난 아니야. 진짜 돈 많이
지린다.
<laughs> 살겄다.
들더라고.
<laughs>
거기다가 이사비 또 이사비도 거의 막 육십만 원 이렇게 들지.
그쵸.
그나마 우리는 냉장고 세탁기 없어서 그 정도인데 있으면 백만 원 그냥 넘더라고.
무게가 장난 아니니까요. 무게 무거울수록 그런 것도 이 달라지니까.
음. 아, 각성기 날림.
아. 보시면 삼 버블. 삼 버블. 암수.
아, 이게 그래 안 뜨네.
거기다가 들어갈 때 청소하는데 청소하는 것도 오십만 원이더라.
청소가요? 왜 이렇게 비싸요?
입주 청소라고 해가지고 아예 업체에 맡겨서 그런 막 바닥이랑 배수구 막 이런 것까지 다 해주는 거지.
네.
음, 좋다.
음.
거기가 새 집이어가지고 그런 뭐라고 하지?
네.
분진?
음,
이런 게 많아서 그걸 다 하고 들어가더라고.
아.
야, 근데 그래도 입주 청소는 사용 안 해서 그게 싸. 살던 집 이사 청소하면 그게 더 비싸더라고.
오.
아 진짜 깔끔하게 해야지 되는 거니까요 그거는. 아 이건 아예 새 집이니까 그나마 진짜 낫긴 하겠네요.
음. 그래도 오십만 원이더라고. 야, 돈 들어갈 때 천지더라, 야.
아 너무 비싸다. 그거 그냥 <laughs> 저 저희 회사 사람 사람들 그냥 뭐 불러 가지고 하는 게
어, 쿨.
<laughs> 뭐를, 이사 청소를?
<laughs> 오십만 오십만 원보다 쌀 것 같은데.
<laughs> 현우 와서 할래? <laughs> 청소할래, 현우 와서?
아이 저는
<laughs>
우리 막내들 불러야겠다.
<laughs> 현우가 와서 청소한대요, 뭐. <laughs>
<laughs>
애들 신고해.
그러게.
<laughs>
와 가지고 청소하라고 하면 진짜, 싫- 진짜 싫겠다.
아.
근데 원래 옛날에는 막 이사하면 나 와서 막 이삿짐 날라달라고 하고 막 그런 거 있었잖아.
맞아.
좀 그런 걸 듣긴 예 듣긴 한 것 같아요.
그 회사에서.
막 인터넷에서 막.
그래, 그 티비에 많이 나왔잖아, 티비에.
맞아요.
현우 넌 다행으로 여겨. 우리가 안 부르는 거.
<laughs>
<laughs>
항상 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.
<laughs>
나네.
어, 뒤질 뻔했네.
아, 또 너무 아프다, 야. 뭐야?
이번 점핑은 역행할라 했었는데 블레가 또 걸리네.
블레라면.
특히 저기 아니야. 사강 깡패.
<laughs>
아부 사강 깡패.
맞아요.
야, 로봇 청소기 성수가 안 사줄 것 같아서 그냥 우리가 살라고.
<laughs>
<laughs>
저번에 로봇 청소기가 벌, 벌었는데.
그러니까.
그니까요.
<laughs> 그래서 벌었어도 안 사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우리가 살라고.
근데 통돌이랑 청, 건조기 같이 놓을 수 있나? 그 정도 공간이 되나?
베란다에요?
어, 다용도실?
가능하지 않을까요?
아니, 원래는 보통은 그, 거기 돼 있는 거 그 모델하우스 보니까 이 2층으로 올렸더라고.
네.
그 뭐지?
음.
그 드럼 세탁기하고 같이 해서.
보통 그렇게 많이 쓰죠.
어, 근데 나 드럼 세탁기 안 쓰고 싶어가지고
어,
아.
그냥 통돌이 세탁기 살 거거든.
바로 풀었어요.
감사합니다.
드럼 세탁기 청소하기가 너무 별로야.
아 그렇긴 해요. 네 맞아요.
세탁기 오래 쓰면은 냄새 나잖아, 세탁기도.
네.
근데 그 막 고급 그거 청소를 하기가 너무 별로여가지고 통돌이 살려고. 여기서 드럼 세탁기 너무 오래 썼나 봐.
그거 빨리 하고 나서 그거라던데요?
막
여- 열어놓고 말리라던데요?
그거 항상 하지. 근데 그거 항상 해도 지금 우리가 여기 사, 집에 산지 좀 됐으니까는 오래 썼잖아.
음, 음,
어. 그 드럼 세탁기도 그 뭐 청소하는 거 뭐 있지 않아요? 그 돌리는 거 놓고?
음.
청소볼 같은 거?
예 있어, 있어.
야, 청소 그거 막 세탁조 사서 해보고 다 해봤는데 그냥 바꾸는 거밖에 답이 없어 보여.
네. <laughs>
근데 어쨌든
하긴 뭐 이, 삼 년 지났으면 뭐.
어쨌든 냉장고 같은 게 아니 세탁기나 냉장고를 사면 오래 쓰잖아.
그쵸.
그래서 그냥 통돌이로 살려고. 드럼 별로야.
음.
아니 또 이사 가서 도, 통돌이 몇 달 쓰다 보면 드럼이 더 좋을 수도 있어.
어. 삼 더블. 그 요즘 약간 인테리어에 인테리어에는 약간 드럼이 어울리긴 하는데.
맞아, 맞아.
<laughs> 그 솔직히 맞아요.
건조기랑 보통 똑같은 거 사서 이 층으로 올리잖아.
맞아요. 그리고 이쁘잖아요, 그렇게 하면은 보기가.
어. 근데 뭐 다용도실 누가 와서 보겠어?
<laughs>
내가 편한 게 최고지.
그렇긴 하죠.
티비는 누가 와서 봄.
<laughs>
아니, 누가 오질 않는데 자꾸.
티비 티비는 이제 약간 약간 친인척들 올 때 <laughs> 네 그럴 그럴 때.
아, 각성제 다 못 맞추네.
맞지, 맞지.
아 그 그 성수 지훈이 뭐 놀러 온다고 했는데 현우를 다 같이 와 봐.
네.
아까 오겠지. 이 년, 이 년 동안 한 번.
<laughs>
쟤네 쟤네 왔는데 우리가 티비도 없으면 쟤네 뭐 하고 놀아.
주연이, 주연이는 자기도 티비 안 본다고 했다니까, 결혼하면. 뭘 뭐라고 하겠어. 아무 말, 뭐 없구나 하겠지.
지훈이 그것 때문에 아마 결혼 못 할걸?
뭐라는 거야, 자꾸.
그냥 그냥 이십일 대 구 모니터 사시는 게 어때요?
어, 나 다 저 얘기하더라. 아까 은성이도 그 얘기하더라.
<laughs>
이십일 대 구 모니터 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다고.
그니까요. 그냥 그거 좀 큰 거 사서
티비 살 돈이면 이십일 대 구 모니, 모니터 두 개 살 수 있잖아.
그니까요. 그리고 요즘에 모니터 다 티비랑 연동되는데 그게 낫지 않을까요?
아니, 그리고 우리가 원래 있던 티비가 있어가지고 만약에 티비를 하나 더 놓잖아?
네. 공간도 없어요.
그러면은 돈도 그거 연결해달라고 해야 되니까 돈도 두 번, 두 번, 두 배로 내야 돼.
츠 그쵸.
어?
방법을 가요. 아. 반격 반격.
아, 이 손이 이게 안 됐나?
아, 블래스트 하면 이런 데서 되게 화날 것 같은데.
블래스터 하면 기도를 좀 많이 해야지.
오히려 프리딜일 때 맵 좁아서.
이동하지 말라고.
<laughs> 그니까요.
아, 근데 여기는 되려 좋을 수도 있어. 가운데 있으면 웬만하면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떨어진 게 소사보다 느리지 않아요? 원래요?
아브레 같은 거 가니까는 이제 멀리 가면은 좀 그렇더라고.
맞지.
음.
저쪽 파티에 블래스터 하는 사람 있거든.
어떤지 드 들 들어보고 싶네. <laughs>
꽂, 꽂힐 사람?
어, 뭐야?
뭐야?
아니야. 왜요? 똥.
뭐야? 일로 가는 거였어?
빵.
뭐야, 안 죽었어?
네.
죽은 줄.
저기서 저기서 혼자 프리딜 하고 있어요. <laughs> 용맹.
아, 두 줄 남았구나. 더보기를 해야 되나?
오,
아, 그러게요. 해 하면은 그래도 심판의 서 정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그 약간 신라 같은 희망으로.
아, 심판에서 여태까지 한 개도 못 먹었어.
저 저 이 어제 한 개 떴어요, 어제.
아, 진짜?
예. 후 후크할 때.
야.
나 빛의 창 하나랑 질서의 수정 하나.
저 지금 비태창 하나 났습니다.
에이.